요거 하고 끝입니다. 아마 마무리가 아임소하이 해봤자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약간 시간 조금 여유롭게 마무리 한번 해보죠. 아, 이십팔, 칠 번부터네요.
근데 근데 아임소하이 답지 안 나오는 거예요?
아니요? 나와요. 그 반으로 나눠서 답지 다음 주 알림장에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오늘 받을 알림장에 들어.
맞아요. 네, 오늘 받을 알림장에 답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채점 해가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 우선은 바로 이십칠 번부터 이십육 번까지 풀었겠죠? 뭐, 네, 이십육 번까지 풀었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안 풀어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한꺼번에 검사할 거기 때문에. 네. 이십칠 번부터 지금 두 문제씩 끊어서 여기 삼십이 번까지만 한번 해볼 거거든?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거 할 건데, 내가 말했잖아. 이거 힌트를 잡는 건 본인의 선택임. 저는 개인적으로는 빈칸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답이 나오면 여러분 쫄지 마세요. 아, 쫄보 새끼. 쫄지 마. 예, 답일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서 하시고, 만약에 답이 안 나오면 이제 열심히 잡아봐야죠. 우선은 이십칠 번이랑 이십팔 번을 이 분씩 한번 드려볼 건데 이십팔 번이 좀 걸릴걸요? 네, 바로 한번 해보죠. 앞에 화면 보시면서 시간대 확인하세요.
힌트 찾아 물어볼 거야. 네. 원래 이 분 주려다가 이 분 삼십 초로 한번 줘봤거든요.
네.
저는 그 첫 번째 이십칠 번은 좀 나온다고 보긴 해요. 약간 눈에 꽂히는 게 좀 있긴 하거든요. 어, 요거는 요 지수가 좀 해줄래? 지수 혹시 뭐 골랐을까? 몇 번? 사 번? 오 번? 이십칠 번 말하는 거 맞긴 하다. 자, 이거 다, 왜냐면 눈에 좀 보인다고 생각했는데 답이 뭐야?
일 번.
일 번.
일 번? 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첫 번째 예문 부분을 보니까 remember, 생각해. Nothing is more important than practice. 이게 뭐야? 그 어떤 것도 중요한 건 없어. 뭐만, 뭐보다?
연습.
연습보다 중요한 건 없어. 연습이 진짜 중요하다는 거야. But 이라고 나오는 거 보니까 연습이 중요한 건 맞지만 뭐가 이제 필요하다는 것 같아. 뭐가 있, 연습 중요하지 그렇지만이라는 느낌도 살려가면서 뭘까 하면서 좀 대충 봤어. 대충 짧으니까 눈에 꽂히는 단어 혹시 뭐야?
브레이크.
Break? 밑에 relax 이런 느낌이잖아. 나는 이십 분을 쉰대. 그리고 I take my mind off. 나는 음악을 완전히 안 한대. 제가 음악 연습을 엄청 많이 하나 봐. 얘가 하루에 여덟 시간 연주를 한대. 근데 한 이십 분씩 쉰대. 이십 분씩 음악을 완전히 내려놓고 그냥 relax를 한대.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리고 나서 내가 이제 다시 go back to the guitar로 다시 가면은 그러면 난 연주도 잘하고 되게 연주를 부드럽게 한대잖아. 여기서 제일 중요했던 건 break랑 relax였던 것 같아요. 힌트로 만약에 잡는다면. 그러면 우리는 연습 진짜 중요하지 하지만 브레이크도 중요한 거야 라고 가주시면 음 좋지 않았나 라고 뭐 쫄지 말고 고르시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이십팔 번이 조금 크지 않았을까? 여기서 조금 시간을 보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긴 했거든. 세영아, 혹시 뭐 했냐? 몇 번? 이 번? 쌤 못 들었어. 이 번? 이 번 아닌데?
아니에요?
이 번 아닌데?
이 번 아니에요?
그래.
아, 이 번 쪽 가지 않습니다. 혹시 답 뭐, 뭐 골랐어요?
그 오 번 오 번
오 번인데, 오 번인데, 여러분 여기 지금 나오는 octopus가 뭐 하는 애야?
와.
Octopus 뭐야? 아, 색 변하는 애 말고 문어를 octopus라고 하잖아.
문어요.
문어에 관련된 내용이긴 한데 이게 지금 여러분 잘, 그러니까 힌트를 잡으셔야 돼요. 왜냐면 여기서 아니 이게 색깔을 바, 바꾼대. 색깔을 바꾼대. 그래서 여기 대충 여기서부터 봤다? 만약에 애가 brown이나 purple이면 너는 you had better move away from it. 여기서 도망가는 게 낫대. 얘가 brown이나 purple색이면. 그래서 아마 색깔로 갔나 봐. 약간 그랬을 수 있지. 근데 어쨌든 간에 brown이나 purple색이면은 거기서 멀리 떨어지래. 그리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됐다. 그 다음에 when it goes back to normal. 다시 normal인 상태로 가면 하고 나오잖아. 그럼 지금 이거는 여기 힌트는 normal의 상태가 어떻냐는 거야. 그걸 고르라는 거야. Normal의 상태로 가면 normal의 상태가 어떨까? 평범한 상태가 뭔지 고르면 된다니까? Octopus의 평범한 상태가 어떨까? 야, 힌트 잡아봐. 어디 어디? 나, 나 몇째 줄로 알려줘. 셋째 줄에 어디 부분? 네, 맞아요. Usually요. Usually 무슨 뜻이야?
주로.
주로, 보편적으로. 그게 보통의 상황 아닌가요? 보통적으로는 octopus는 무슨 색깔을 띠냐면 surrounding의 색깔이 띈다. 이게 힌트 부분이었거든요. Surrounding의 색깔, 아, 니네 보호색 있는 거 알아? 그리고 그 뭐지? 웬만한 웬만한 애들보다 문어가 제일 똑똑할걸? 강아지보다 똑똑해. 진짜 똑똑해, 문어가. 여러분 넷플릭스에 문어 박사님 막 이런 거 있어요. 다큐멘터리 그, 있다니까? 문어 진짜 똑똑해. 그럼 어쨌든 surrounding의 색깔을 띈대. 한 개 더 있어. Very rare. 여기 부분에 보면은 예를 들어서 네가 octopus를 under the sea에서 본다면 한번 체크 컬러를 생각해봐. 저, 컬러를 한번 체크해보래. Though 비록 멀지라도 the chance 무슨 가능성 for you to see one is rare. 볼 가능성이 상당히 적다는 거죠. 왜냐? 보호색을 띠고 있으니까. 라는 거거든요. 여기 부분, 여기 부분. 힌트가 두 가지 정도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brown이나 purple이면은 너 도망가. 근데 만약에 normal 상태가 되잖아? 아마 발견하기 쉽진 않을 거야. 아마 숨겨져 있을 거야. 뭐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면 darker해지거나 brighter해지진 않아요. 얘가 빨리 움직이지도 않고요. 먹이를 찾아 나선다. 잘 안 보이긴 할 거야. 아, 맞겠죠.
근데 왜 bright가 아니에요?
힌트 잡았어.
아, 힌트 방금 <laughs> 잡아줬잖아요. Surrounding color랑 비슷하게 되고 찾기가 힘들다고요. 예, 예. 그럼 되겠죠. 야, 만약에 흙바닥이 흑색인데 bright가 되면 그 찾기가 쉽겠지. 괜찮아요? 오케이. 역시나 이십구 번과 삼십 번 하는데요. 가봅시다.
몇 번이에요?
이십구 번 두 개씩 할 거예요. 바로고. 네. 이 분 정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사실은 여러분, 제가 생각했을 때 첫 번째는 내용은 대충 아는데 밑에 있는 일 번부터 오 번의 속담을 몰라요. 그럼 이제 못 고르고요. 다음 삼십 번은 길긴 한데요. 뒤에 읽을 필요가 없어요. 앞에서 커버가 되거든요. 그래서 고를 수가 있던 부- 부분이긴 했어요. 첫 번째부터 한번 가보죠. 첫 번째는 누가 한번 해볼 거냐면은 지훈이 한번 해볼까?
일 번?
일 번 좋아. 일 번이었고 일 번이었고 네, 난리 쉿.
맞잖아.
일 번이었고 어디로 혹시 좀 잡았을까?
내용 파악했는데 그냥 바로 찍은 것 같아.
아, 내용이 대충 그런 느낌이긴 했다. 내용, 근데 사실은 거기, 그게 그렇게 크게 다르진 않아요. 만약에, 왜냐면 이거는 이 내용 자체가 척은 이 experience, 이 경험으로부터 배웠거든. that절을. 아, 이것이구나라는 거 배워, 그러니까 경험을 어떤 경험을 했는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뭐 힌트가 딱 정확하게 있다라기보단 이걸 읽어봐야 이제 얘가 무슨 경험을 했을까라는 건데 조금 더 힌트를 그래도 잡자면 여기 부분에서 그가 공부를 할, 수- 열심히 하려고 했었던 그의 노력을 result in 만들어냈다. high grade 성적이 좋게 나왔대. 근데 그녀 그의 친구 같은 경우 didn't score 점수를 받지 못했어. 걔가 했던 것에 반도 못 받았어. 그럼 나는 되게 열심히 해서 받았고 얘는 못 받았다는 거잖아. 그럼 얘는 뭘 배웠을까? 라고 이제 그러면서 뒷부분에 이 교훈을 마음에 새기고 걔는 항상 try his best 최선을 다할 거야. 본인이 해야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할 거래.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 느낌은 그런 느낌인 것 같긴 한데 그럼 이 중에서 you reap what you sow. 아, 내 sow 알려줬는데. 씨 뿌리다. 그래서 이거 이거 뭐고 이거 뭐고 막 이렇게 알려줬잖아. 기억나지? 이게 뭐야? 이게 꿰매는 거, 이 바늘귀에 들어가져 있는 것 같다고 했잖아. 바늘귀에. 이거는 뭐야? 톱질하는 거, 톱 잡고 있잖아. 톱. 톱 잡고 있잖아. 예, 요게 이제 씨처럼 생겼다 했잖아. 씨 뿌리는 거. 기억나죠?
네.
이거 뭐야? What you sow, you reap 뭐야? 뿌린 대로 거둔다. 그러니까 네가 열심히 한 것만큼 받아가는 거다. 뭐 이런 식의 내용이고 애들이 왜 이- 글쎄 요거 내용을 몰라가지고 틀리긴 했거든? 이 문이 뭐야? Two heads are better than one.
도끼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거죠. 하나보단 둘이 낫다라는 거니까. 세 번째, too many cooks spoil the 네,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
뱃사공이 많으면
이거 몰랐으려나? 이게 뭐게? 이거 모를 수 있어. 이게 뭐냐면 a가 같은이란 뜻이 있어. flock은 모이다란 뜻이 있어. 뭐게? a가 하나라는 뜻 말고 같은이란 뜻이 있거든. 끼리끼리. 가지는 개편. 네. 똑같은 깃털을 갖고 있는 새들끼리 서로 모인다 라고 이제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괜찮죠? 이건 안다. 로마에 가면 로마법에 따라라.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하시면 되겠죠. 이 중에서 되는 건 일 번 아닐까요? 응, 괜찮을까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삼십 번. 아니, 이게 지금 보면은 저도 이게 되게 중요한 사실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 Willingness가 뭐야? 기꺼이 한다라는 거냐. 의지를 말하는 거야. To 이거 is very important is starting new business요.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어, 이것을 기꺼이 하려고 하는 의지가 진짜 중요하대. 새로운 사업을 시작할 때 이것을 하려고 하는 의지가 상당히 중요하대잖아. 이런 식으로 이제 갔거든요. 요거 누가 한번 해볼 거냐면은 수영이가 해라. 수영 혹시 뭐 골랐냐? 어. 맞아. 일 번이고. Take a risk로 갔고 혹시 뭐 뭘로 잡았어? 힌트는 있어. 어디로 잡았니 혹시? 아, 힌트는 거기 다 있긴 한데. 문맥의 흐름이 아예 그래 있어 보이긴 한다. 문맥의 흐름이라고 하니까. 혹시 어디 잡았니? 해석. 어, 해석 어디 받았어? 답 맞췄지? 아, 그래? 오케이. 채영이 답 맞췄니? 어, 어디 잡았어 혹시? 몇째 줄로 알려줘. 여긴가? 여기 뭐 여기 좀 애매한데?
Invest.
사람들은 말한다. 아무도 그녀의 쿠키를 사지 않을 거라고. 이거는 좀 이건 오히려 사람들은 아무리 사람들은 말한다. 그녀의 쿠키는 아무도 사지 않을 거라고. 그래도 포기하지 않았다. 뭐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는 게 오히려 여기는 이게 답이 돼버리고 저 말고 힌트 있는데?
어, 더, 더 포인트 아니에요?
Invest.
여기 있잖아. 여기 어, 그래 거기야.
음.
Success is not guarantee. Guarantee가 뭐야? 보장하다라는 뜻인데 성공이 보장돼 있지 않은 곳이다. 뭐가? 사업가들은 성공이 보장돼 있는 곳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는 거지. 안정적인 직업 때려치고 가는 거잖아. 성- 성공이 보장돼 있는 곳이 아니다.
근데 아래도 있잖아.
이거죠. 또 있어요. 또 어디?
She invest.
거기 말고.
더 포인트, 더, 더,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어디? 아, 물론 이것도 돼. 모든 돈을 다 때려박았다. 이런 것도 괜찮긴 해. 근데 그거보다 더,
더 포인트
더 포인트가 어디 있을까?
whether try.
어, 여기 부분도 괜찮아. 결국에 중요한 거는 네가 시도하냐 안 하냐다. 그러니까 이거는 위험을 감수하냐 안 하냐다.
네.
이것도 괜찮고 한 개 더 있어. 뭐 해? 또 여기 특정한 uncertainty는 항상 존재한다. Uncertainty를 모르는 거야? 이게 뭔데?
아이, 불확실성.
불확실.
항상 어느 정도의 불확실성은 존재한다. 새로운 비즈니스는. 그럼 봐, 요거네. 항상 개런티는 없어. 불확실성이 존재해. 이런 느낌이잖아. 불확실성 보장은 없어. 그럼 take a risk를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가 도전하냐 안 하냐의 문제라는 거니까. 그래서 새로운 사업이 성공하는 데는 포기하는 것, 용서하는 것, 실수로부터 배우는 것, 뭐 아이디어를 공유, 공유하는 것, 답은 일 번. take a risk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게 히- 앞에 힌트 다 있고요. 나라면 안 읽어. For example이잖아. 이 사람이 어떻게 성공했는지 사례 뭐하러 봐. 볼 필요가 없어. 앞에만 보면 그만이지 뭐. 예, 내용 조합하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다음에 마지막 삼십일, 삼십이 번 한번 가보죠. 근데 여러분, 아마 삼십일 찾을 수 있어요. 삼십이 약간 난해할 거예요. 바로 가죠.
네. 첫 번째. 사실 삼십일 번은 따고기 때문에 바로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삼십일 번 뭐 골랐어? 정원이. 이 번? 이 번 아닌데?
저 이건 아니에요?
이 번 아닌데?
삼 번이죠.
삼 번 아닌데? 아니, 나는 오히려 이게 좀 나름 온다고 했는데 승현이 혹시 뭐 골랐어 이제? 이 번, 삼 번? 이 번, 삼 번 아니야. 답은 사 번이에요.
이거
그 우선은 한번 가보죠. 어느 날 얘는 깨달았어. That people, 사람들이 본인을 오해한다는 걸. He work on, 계속해서 열심히 해봤어. 그래서 reminding, 상기시켰어. 본인 스스로를. 이거 하자고. 이렇게 했더니만 이, 이 남자는 보다 더 appro, approachable하게 생기게 되었어. Approach가 뭐야? 접근 가능한 게 보이게 됐다는 거야. 접- 접근이 가능하게 보이게 됐대. 결과적으로 as a result, 결과적으로는 그래도 get along with, with 잘 지냈대. 접근이 좀 가능해져가지고 잘 지냈대. 그래서 뭐 하기로 했다는 거야? 본인이 이걸 해야겠다. 이걸 했더니 조금 사람들이랑 잘 지냈다는 거잖아요. 이걸 했더니. 힌트 부분 어디야?
왜 이러지?
Stay away가 약간 눈에 꽂히지 않아요? 그의 얼굴이 stay away, 저리 가! 라고 보- 말하고 있었대. 사실은 그러나, 그러나가 읽어야겠죠. 그러나 사실은 걔는 뭐 하고 있는 거야? He was just focusing on. 그냥 집중하고 있는 거지. What he was doing. 화난 거 아님? 집중하는 거임. 이거잖아요. 예. 집중하고 있는 거였어. 그래서 얘가 이거를 다른 사람들의 본인을 오해한다라는 걸 깨달았어. 그래서 이렇게 했더니만 잘 지냈대. 그럼 이제 뭐 하면 될 것 같아? 얼굴을 좀 풀면 되는 거 아니야? 얼굴에 stay away, 저리가 말 시키지 마라고 보여지고 있으니까. 아, 누가 사 번이라고 그랬어? 답 사 번이라고 그랬어? 답 오 번이야.
아, 진짜.
왜 저래?
아, 저래.
<laughs> 네. Facial muscle을 relax 시켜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겠죠. 야, 이거 뭐, 야, 맞춘 사람 별로 없어. 이거 맞췄다. 이거 많아야 된다고 봤는데 왜 이렇게 틀린 거야? 많이 틀렸네, 생각보다. 네. 그래서, 야, 아니, 본인의 창의력을 보여준다거나, inner peace, 나의, 나의, <laughs> 좀 이상- 애매한 것 같아. 야, 보다도 저, 물론 그렇지. 나, 나 지금 평온해. 나 화난 거 아니야. 나의 inner peace를 보여준다라는 게 말이 될 수는 있겠지만, 보다, 보다 더 정확한 건 본인의 얼굴 근육을 조금 풀었다는 거잖아. 얼굴 자체가 너무 오지마라는 그런 얼굴이니까. 그래서 이제 답은 오 번으로 갈 수 있지 않았나.
단순 표현하는 거라던가 또는 뭐 진정한 본인의 real intention, 본인의 진짜 의도를 숨기기라기보다는 네, 답은 오 번 쪽으로 얼굴을 좀 풀었더니만 사람들이랑 좀 친해졌다라고 가주시면 되겠죠. 저는 삼십이 번이 조금 애매했다라고 생각, 난해했다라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
삼십이 번.
네?
왜 난해했냐? 어, 우선은 삼십이 번에 처음 가자마자 heaven이 있는 거예요. 약간, 어, 씨, 어, 약간 보편적인 글은 아니네? 약간 이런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약간 막 angel이 나오는 거야. angel을 내가 이렇게 글에서 볼 일이 있나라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순간 좀 당황했지만 당황하지 않고 다시 한번 봐야겠죠. 내가 처음으로 방문했었던 때 이거부터가 잘못됐다니까? 이거부터가 약간 난해했어. 내가 처음으로 처음으로 지금 천국에 방문했을 때 나 너무 놀랐대. So many angel들이 with one wing만 있었거든. 여기서부터도 막, 어, 아, 왜 얘가 좀 이렇게 있었을까? 내가 물어봤어. 그들 중에 한 명의 angel에게 물어봤지. 왜 치료를 받지 않았냐고. 그랬더니 대답이 없어. 아, 또 왜 대답이 없어? 그랬더니만 그냥 단순히 simply turn 돌아가지고 embrace 아, another one wings angel들과 embrace를 해서 날아가기 시작했다는 거야. 여기가 힌트. 여기 부분이 힌트거든요. Embrace가 가장 큰, 근데 embrace가 뭐게?
포옹하다.
포옹하다, 껴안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날개 하나씩 있는 애들끼리 껴안고 날아간 거야. 그게 너무 beautiful했대. 뭘 보는 게? How a problem, 이 문제가 문제가 어떻게 could be turned into blessing으로 바뀔 수가 있지? By working together 해서 힌트가 느낌이. 날개가 한쪽씩 있지만 서로 working together를 해서 이 문제가 서로 간의 축복으로 어떻게 바뀔 수가 있다라는 걸 보다니 너무 beautiful beautiful 했더라. 이렇게 갔거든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말했어. 상상해봐. A world where 어떤 세상? 우리가 모두가 이거 하는 세상을 이거 하는 세상을 상상해봐. 뭘 할까? Then 그러면 우리의 모든 our action은 무엇을 반영하는 거냐면 angel들의 행동을 반영하는 거랑 똑같아. 라는 거. Angel들이 뭐 했지? 서로 껴안고 함께 날아갔다며. 문제가 해결됐다며. 뭐 해서? Working together 했잖아. 그럼 우리 한번 우리가 모두 이거한 세상을 사- 상상해 볼까? 그건 angel과 같아. 우리가 뭘 했지? 뭐 했어 우리?
협력하다.
협력. 답은 B번으로 갈 수 있게 이 번으로 가면 되겠죠.
이 번.
우리는 함께 서로의 관심사를 추구했다. 빼. 우리는 정기적으로 운동했다. 빼.
야, 이건 진짜, 와, 이건 <laughs> 진짜 대박이다. 열심히 노력했다. 모든 악마들은, 악마들이 다 치워버리려고 노력해. 와, 이거는 진짜. 우리가 풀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문제를 만들었죠. 문제를 더 많이 만들었다? 이것도 이상한 것 같고, 다음은 서로 서로 협력하면 이 엔젤들과 똑같이 반영할 수 있을 거야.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은 난해하지만 여러분 당황하지 말고 골라보세요. 네, 힌트가 있다. 알림장 나눠드리겠습니다. 역시 에, 말했던 대로 조금 일찍 끝났습니다. 오십 분 되시면 그때부터 셔틀 타러 내려가시거나 아니면 추우시면 여기 안에 있다가 내려가셔도 돼요. 좀 두꺼운 게 그 빈칸이 답이 많아서 그래서 조금 두꺼워요.
그럼 그거 버리면 안 돼요? 빈칸 다 풀 때까지?
빈칸 아니, 미리미리 채점하면 되죠.
근데 그 답지를 계속 넣어주실 건 아니죠?
그쵸? 한 번 넣었던 답지는 안 넣어드려요.
그러니까 버리면 안 되는 거죠.